할렐루야. 우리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어, 또 고백하시겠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증인됩니다. 아멘. 어, 이번 한 주간 정말 또 순식간에 지나갔는데요. 성령이 임하시면 어, 우리에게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났던 불같은 바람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어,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성령이 임하시는 증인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는 증인. 어, 똑같은 나날들을 보내는 것 같은데요. 어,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에게 어, 새 일을 행하시고 또 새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그 새 은혜가 없이는 어, 정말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어, 알게 됩니다. 그럼 성령이 임하시면 어, 권능을 받는다고 하셨는데요. 우리에게 어, 성령이 임하시고 힘이 생겨서 하나님께서 행하고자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어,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을 알고 어, 또 증인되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어, 이번 주 강단 말씀을 받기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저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아, 이 말씀을 어, 주시는데 나에게 정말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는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지난 토요일부터 다시 확 느끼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는 뭐였냐면 어, 매주 토요일마다 이렇게 현장 전도 캠프를 나가는데요. 그 전주에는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다가갈 때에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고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생판 처음 만난 사람인데 그 낯선 사람이 다가와가지고 어, 교회에서 왔다, 한번 잠깐 얘기 나눌 수 있겠냐 했을 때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자기가 정말 대학교에 왔는데 지금 공부가 너무 힘들고 이러면서 어, 얘기를 듣고 또 복음을 듣는 것이죠. 물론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느냐, 이것은 또 어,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일인데, 어, 그렇게 되니까요. 그 다음 주에도 아, 뭔가 또 이런 만남이 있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당연히 그럴 줄 알고 갔는데 한 다섯 여섯 사람에게 말을 거는데 그냥 말을 걸자마자 컷이에요. 아, 저 교회에서 왔는데요. 그러니까 아, 괜찮습니다. 어, 잠깐 시간 되세요? 어, 예. 왜 그러시죠? 아, 저 교회에서 왔는데요. 아, 저 뭐 무슬림입니다. <laughs> 이러면서 그냥 컷을 하는 거죠. 어, 그런데 다가갈 수 있는 용기도 어, 내가 그 시간에 우리 청년 몇 명들이 함께 아, 토요일마다 그 시간에 어, 한두 시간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가는데요. 그 마음이 어디서 올까요? 왜 그 시간에 다른 것 어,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가는 것, 그 마음, 그 용기, 지속하는 힘, 이것도 어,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전하는 것인데요. 우리에게는 매일마다 살아가야 되는 삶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삶을 살아내는 것, 그 삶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 아, 이것도 성령의 힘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어, 너무나 알게 되는 것이죠. 어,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될 것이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어, 기도하면서 성령을 받았던 자들이 사도행전 이 장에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어, 초대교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알게 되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들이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는 이 세상이 창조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어, 구별된, 이 세상의 다른 어떤 신과도 구별된 참 신이라는 사실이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 그 말은 사람도 구별된 존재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다른 그 어떤 짐승과 피조물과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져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세상을 대리통치하는 관리자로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그런데 원칙이 있는 것이죠. 나무는 땅에 뿌리 내리고 살듯이 어, 물고기는 물속에 살듯이, 새는 공중을 날아다니면서 살듯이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어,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어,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스스로 자기의 선악을 판단하고 멋대로 살 때에 자기의 인생과 이 세상이 파괴되면서 사람들에게 불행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하나님께 은혜로 받은 첫 번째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에게 문제가 오는데요. 성령이 임하셔야 알게 되는 사실이 한 가지, 그 다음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과 사람의 불행의 시작은 죄라는 사실입니다. 어, 죄는 다른 어, 짐승들이 뭘 잘못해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사람이 하나님께 반역한 그것, 그것이 바로 죄인 것이죠. 죄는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죄는요, 강한 전염성이 있고요, 파괴성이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나 혼자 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누군가에게 자꾸만 전염시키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퍼져서 한 개인만을 불행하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어, 그 주변 관계를 파괴하면서 모두가 불행에 빠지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어, 이 죄의 결과, 하나님께 반역한 것에 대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인데, 하나님의 복을 받은 존재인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어, 성령이 임하시지 않은 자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그 상태가 얼마나 어, 큰 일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어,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보면 어, 크리스천이라는 주인공이 언제 여정을 시작하게 되냐? 바로 성경 말씀을 읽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성경을 통하여서 죄를 알게 되니까 자기에게 여태까지 알지 못했던 죄짐이 지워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살고 있는 그곳이 장차 망하게 될 성, 장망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천성을 향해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어, 이 신앙의 길을 시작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영이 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되어서 죄를 알게 되고 또 그 죄로 인한 결과를 알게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된 것인 줄 믿습니다. 어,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고요. 그 죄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 땅에 살면서는 마귀에게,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게 되는데요. 이 세상의 풍조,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어, 마귀의 영향력에 아래서 우리도 원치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은요, 모두가 문제를 겪게 되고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살아갑니다. 더 행복하지, 행복해지기 위하여서 노력을 합니다. 어, 그래서 미국의 헌법에는 행복 추구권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은 행복하기 위해서 노력할 권리가 있다는 것이죠. 어, 사람들은 행복하려고 열심히 고민합니다. 공부합니다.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려면, 이 세상이 더 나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누구이지? 어, 이 세상은 무엇이지? 이 세상의 끝은 무엇이고 죽음은 무엇이고 그 후엔 무엇이 있을까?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민입니다. 어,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여러 가지 어, 지식과 사상들을 만들어내죠. 공산주의, 사회주의도 다 잘 살아보자고 사람들이 고민하다가 만든 것입니다. 모두가 다 공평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냐? 어, 너무나 세상이 불공평하지 않냐? 평등하게 하자. 어, 그런데 성령이 임하시지 않으면 알지 못하는 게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은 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미 하나님께서 선악의 기준이 되지 않으니까 자기가 선악의 기준이 되어서 이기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평등하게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태. 벌써 아이 때부터 남의 떡이 더 커 보이고요. 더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누르려고 하고 하는 이 죄성이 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철학으로도 안 되고요. 어, 사, 사람의 지식으로 노력으로 안 될 때 사람은 종교적인 것, 영적인 것을 찾아가게 됩니다. 어, 뭔가 착하게 살면 복을 받게 될 것 같다는 막연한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어, 사람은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가 우리의 더러운 옷과 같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세상을 발전시켜서 사람의 어, 과학과 문명을 발전시켜서 이 세상을 더 좋게 만들어 보려고도 굉장히 노력하는데요. 문제는 하나님의 영이 없이는요, 이 세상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과학기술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 죄악의 크기가 더 커지고 타락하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어, 그래서 기술이 없었을 때는 뭐 나뭇잎 태워가지고 담배 좀 피우고 했었을 텐데, 뭐 화학물질이 발달하니까 그냥 이제 뭐 혈관에 직접 꽂아가지고 사람들이 어 그냥 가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사람의 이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사람이 그 어떤 방법으로도 어 근본 문제 해결할 수가 없고 참된 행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사람에게는 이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죄 없으신 자기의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도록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법적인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다 해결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공로로 그 의로우신 행위를 우리에게 전가시키셔서 그것을 믿는 자에게 너는 의롭다 칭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자, 그 십자가를 믿는 자를 죄를 사하시고 의롭게 칭하셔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성령이 임하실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께 은혜로 받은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요. 그것을 믿는 자에게 말씀과 성령을 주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선지자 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사함 받은 이들은 이제 더 이상 죄와 사망과 마귀의 권세에 머물지 않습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사랑의 하나님의 나라로, 아들의 나라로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마귀의 권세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참 왕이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어, 이것을 우리에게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권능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삼으셨습니다. 어, 결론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권능이 필요한데요. 어, 왜 그렇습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은혜로 받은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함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다른 것을 요구하신 것이 없습니다. 어, 죄를 깨닫고 그 죄가 깨달아지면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그 죄로부터 어, 돌아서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죄를 미워하고 어, 세상으로부터 돌이키고 하나님을 향하는 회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것들, 은혜로 주신 것들을 믿는 믿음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먼저 정말 감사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 주변을 바라보는 눈이 열릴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지 못하여서 고통당하고 있는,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이 보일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더 하나님의 성령이 나에게 임하셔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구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은혜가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